녹화할 거야?
녹화했어. 어쨌든 뭐. 자, 버트 일로와.
예.
자, 고기 5개로 넌 나의 용병이 되었다.
예.
1, 셋, 넷, 다. 자, 아주 맛있는 최고급 스테이크지. 야, 배신하면 목 따버린다. 영진이한테 도와달라 해서.
야, 영진이 왜 들먹거리는데, 니가. 니 따위가, 감히.
새끼 아무것도 없는 주제에 너는 나한테 아무런 뭐지 짓거릴 이유가 없어. 너는.
자, 여기. 선물.
어디? 어딨어? 아, 꽃이야.
어.
좋아. 영진이, 나 내가 그 산다니까. 뭐야, 이거 뭐야, 국경이야, 이거?
자, 선물.
국경인데. 자, 일로와.
어. 자, 영진 선물.
용병은 주인을 따르라.
어.
스켈레톤이야! 날 지켜!
야! 야!
씨발! 날 지켜.
야!
영진이, 너는 우리 집의 위치를 가르쳐줄 수가 없어. 저리 가.
뭐야, 이거?
최영민, 저 하찮은 자식. 저 하찮은 동욱의 밑에 들어가 개 노릇을 하다니.
영진이, 저리 가.
쩌쩌쩌.
자,
중학수 높은 게.
우리 베이스 캠프를 소개하지.
예이. 어, 뭐야, 이거.
자, 아무도 안 따라오지? 야, 영진이 따라오잖아. 영진이 가. 영진이 가.
뒤진다.
영진이 가.
익히지 않은 소고기를 먹일 테야.
자, 어딨지? 자, 밤이 되면 여기는 안 보인단 말이야.
오.
낮에 되면 조금 이게 유심히 찾아보면 보여, 이게.
어.
자, 일로 오시게.
오. 잠깐만, 야.
잉?
돌아봐.
왜?
아니다, 아니, 아니,
이게 왜 그러나?
아니.
자, 일로 오시게.
오.
나중에 이걸 유리로 막아야겠어.
오. 오.
<clears throat> 영빈이, 난 니 그렇게 안 봤는데, 와.
어. 예.
자, 여기는 우리들이 먹을, 1년 동안 먹을 식량이 배치되어 있다.
어? 영빈이, 난 니 그렇게 안 봤다고.
예.
어떻게 하찮은 동욱의 개노릇을 할 수 있는데.
뭐지? 여기 내가 좀비를 안 킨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게 천장에서 이게 올라온다고, 천장에서.
이동욱 좀 닥쳐봐라. 이동욱 좀 닥쳐보셈.
이나, 이나.
응. 영빈이, 어떻게 동욱이 하찮은 개노릇을 할 수 있는데.
이봐. 내 용병 아니었나?
어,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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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을 바치겠습니다.
이거 배신하려 그러네, 이거 완전. 뭐야, 되겠어, 이거. 이봐. 이게 뭐라 이거.
익히지 않은 소고기를 드리죠.
꿀어. 시프트로. 그렇지. 굽신굽신 거려야지.
와, 씨, 영빈이.
예.
와, 니도 한물 갔네?
굽신굽신. 인사.
와, 씨. 저런 하찮은 동욱이한테 저 무릎을 꿇다니.
너무 많이 들으면 고정기 때문에. 아니, 무릎이라니.
이거 영빈이들 아까 살짝 위험한 놈.
아, 영빈, 내가 알던 영빈은 그런 게 아닌데.
다 들려, 이 실행.
<laugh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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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감히 이거 집 괜히 가르쳐줬는데, 이거.
내가 이만큼 니한테 충성을 바치고 있다고. 니를 살려줬잖아, 방금. 어?
영빈이, 어떻게 네가, 아,
어. 이나, 이나, 이나!
이럴 순 없다.
이나!
이럴 순 없어.
여기 좌표! 383.
이럴 수가. <laughs> 야, 니들 진짜, 와.
아유, 아유, 죽였다.
영빈이, 일단,
진짜!
아, 나, 아, 왜, 왜, 왜.
삼 뭐시기? 다시.
아, 나, 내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아,
불어. 고기 배타, 고기 배타.
오케이, 잠깐만. 설치 좀 하자.
영빈아. 영빈이도 이제 갔구나.
영진이 상자, 이거, 개인 상자 딱 하면 못 보시는 거 맞나?
그거 표지판 달아야 돼, 표지판.
아, 그럼 다행인데. 이거 지금, 새끼들이 지금 나를 배신하는 것 같은데?
누가? 누가? 개새끼가? 아,
자, 올라갑시다.
예. 이게 뭐야?
올라가.
아,
여기는 뒷문이다. 야, 그 개인 상자 TNT로도 안 터지지?
TNT, 안 터져?
다행이야. 뭐야, 이거.
안 터지?
영빈이 가자고.
예.
어딨지, 이게? 아, 아무래도, 씨, 내가 영진이한테 다이아몬드 검을 사야겠어.
왜? 하지 마라. 왜 안 믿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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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먼저 나가고 있어. 먼저 나가.
에?
먼저 나가. 옷 갈아입어야 돼. 가.
어머, 야해라. 야해라.
<clears throat>
이봐.
에?
누구 마음대로 문을 열으래.
누가?
유.
아,
유.
전혀, 전혀. No, no, no.
뭐야. 누가 내 집 앞에서 소란을 피우고 있지?
어? 어?
어떻게 잠궈? 아, 근데 문 잠그는 거는 이게 의미가 없잖아. 이거 집 땅 들어오면 되는데. 그렇지 않니?
암묵적인 룰을 만들어놔야죠.
아씨. 형이 다 사보내.
영진이 거래 장소로 와. 거래 장소. 거래 장소로 와. 거래할 게 있다. 네가 아주 좋아하는 물건 있지.
아야.
영진이 니 필요한 거 뭐야? 필요한 거.
하인.
여기 왜 깨졌어?
영빈이, 난 니 그렇게 안 봤다고.
어. 일로 와봐.
어떻게 동욱이의 똥구멍을 핥을 수가 있는데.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철? 아, 철이 없는데. 이 저거 이거 배신하면 이거 알지 이거.
아, 물론이지.
이거 원래 내 영진이랑 상의 중이었는데 사형제도로 만들려고 했거든. 이걸 뭐지? 뭐였더라 영진이? 그거 땅 파갖고 용암에 빠뜨리고 유리 수조 안에 만들어서 유리 수조에다 물 채운 다음에 거기서 익사시킨 거 있다고.
와, 진짜 웃긴 진짜.
동욱이, 닥쳐라.
왜? 니 그래 만들어줬잖아, 맞지? 니? 응?
응?
아니, 나 그게 필요해.
동욱이 저 입만 살아가지고, 안 되겠다니.
다이아몬드가 필요해. 뭘 원하는가? 뭘 원하는가?
동욱이.
어?
그거 알지? 용병은 재계약 해줘야 된다는 거, 꾸준히.
재계약이라기니.
내 고기 다 떨어지면 계속 재계약 해줘야 되는 거 알지?
아, 알았어.
쉣.
아이, 고기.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고기 5개 너무 빨리 쓰는 거 아이가, 씨.
알았어, 알았어. 그럼 고기 5개 1시간 해줄게.
다이아몬드 한 개 줘. 내가 그러면 많이 줄게. 뭐, 딴 거 줄게. 오케이, 오케이. 자살용.
썩을!
아, 그럼 아직 재계약하고 그럴 필요는 없네.
그렇지.
이게 직업군을 만들어야겠어, 이거. 팀 나눠서.
몇 명 된다고 팀을 나눠요.
맞다. 정말 좀, 어쩌다 보면 효제보다 못한 것 같아.
제니너 새끼 저거.
<laughs>
아이, 진짜.
동욱이, 농담인가, 이제?
존나 고마워, 씨불.
어, 맞음.
에이,
영빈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데.
어. 야.
아, 나 진짜.
어.
인원이 뭐하고 있어?
나 지금 새 출발하고 있죠.
아, 이게, 이 맵은 광물이 별로 없다.
그래서 왜 광물이 필요하나?
난 광물이 필요해.
광물 캐는 것도 내 전문인데.
이게 땅을 파도 내가 잘못 파고 있나? 왜 파야 되지?
연탄 광물 캐는 건 내 전문이에요. 철 8세트 갖고 있었어. 옛날에. 스티븐.
세상에서 제일 비중요한 비밀.
똑똑!
어잉?
똑똑!
누구십니까?
당신 말고요.
시불. 나무? 나무야.
퍽.
원목 말고 딴 거 있지? 그니까 그거 뭐냐, 복제가 있지, 복제? 아, 이거 돌로 만든 거? 아, 이거 우물같이 생긴 게 니, 그거니? 오, 뭐냐, 이거? <laughs> 부순다. 오, 오, 우, 떨어질 것 같아. 나무 몇 개 필요한데?
얘 내가 화살이지.
떨어졌음.
내가 스나이퍼요.
윌리엄 테를 고용해야 되는데.
내가 스나이퍼요, 내가. 화살을 내가
나중에 좋은 다이아몬드 몇 개 좀 줘. 나도 내 몸을 지켜야겠어. 적어도.
내가 인데 왜?
재계약 실패할 경우, 지금 고기 산업이.
야, 솔직히 진짜, 야, 물건 지가 알아서 구하자.
그럼 님 혼자 뭐해?
아! 젠장.
어디야? 어디?
좌우대한도. 우! 안 돼!
왜?
왜?
어!
왜?
집안에! Creeper가 들어왔어.
너 좋냐?
집안에 creeper가 들어왔어요. 와! 오! 한 마리 더 들어왔어. 한 마리 더 들어왔어. 어떻게 해야 돼? 우와!
걱정 말게 내가 간다.
아이, 끝났어. 중요할 때 안 오시. 정글을 좀 깎아야겠어.
뭐라고요?
나무 좀 깎아야겠어요. 정글을 이렇게 했던가? 그런가?
스티브.
난이도 뭐.
어, 좀비다. 내 집 앞?
와봐! 당신! 어디가? 와봐! 그건 어디서 샀어?
뭐가?
이건 어디서 샀어?
내가 구한 건데?
앉아. 수작업이야?
어.
지금 내가 지금 네 머리에 활을 겨누고 있다는 걸 잊지 마.
진짜로, 진짜. 내 모든 내 고추를 걸고.
고추를 향하고 있어.
아, 안 돼. 안 돼.
그럼 구신구리.
안 돼.
그렇지.
야, 미친, 진짜, 와.
나는 흰개미 1호다. 좋았어?
네, 아버지.
뭐지? 아, 이게, 아. 나도 자원을 좀 모아야겠어.
좋은 게. 나 스테이크 하나 남음. 님.
네?
나 스테이크 하나 남음.
기다려봐요. 지금 스테이크 구하러 갈게. 우리 이제 안정적으로 고기를 구할 수 있게 됐어. 아, 근데 밤이네.